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세요. 네.
우리 하언태 사장님 증인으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참석은 어, 삼십 대 기업, 어, 이렇게 또 현대차 그룹이 제일 삼십 대 기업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그룹을 대표해서 어, 산재와 관련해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어, 함께하는 이런 자리에 참석해 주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하증인의 참석만으로도 어, 삼십 대 대기업들의 산재에 대한 경각심이 많이 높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지고 어, 몇 가지 여쭈어보겠습니다. 지금 삼십 대 기업 중에서 현대차 그룹이 이제 보니까 그룹별로 보면 가장 많은 산재 사망자가 있습니다. 백칠십육 명 정도 되는데요. 어, 이 그룹의 산재 사망자는, 어, 지금 구십사 명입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보면 조금 더 많고요. 또 현대차 그룹 재해율이 이 지금 구 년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가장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중에 이제 현대차 그룹 중에서, 어, 이게 구십칠 명이 질병 사망자인데 삼십삼 명이 현대차, 현대자동차에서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증인께서 사장으로 계시는 울산 공장에서, 어, 스물한 명의, 어, 질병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울산 공장 질병 사망자 스물한 명 중에 지금 여덟 명이 직업 성암이고 여섯 분이 심장질환으로 이렇게 사망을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직업 성암은 아마 차량 도색 작업 또 각종 유해물질 장시간 노출 뭐 이런 데 원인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심장질환은 과로와 연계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특히 지금 과로사 산재 신청이 스물한 건이어서 가장 많은 신청 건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과로와 연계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증인께서 이제 회사를 경영하시고 또 그룹 임원회의에 참석하시면서 그룹이나 회사 차원에서 산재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대책들을 마련하고 계신지 한번 궁금합니다. 답변 좀 부탁드릴까요?
예, 존경하는 윤준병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증인으로 출석한 현대자동차 대표이사 하언태 사장입니다.
예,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 그 말씀하셨는데 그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재 사고나 또 산재 질병, 질병 사고가 기업을 운영하는 데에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그룹에서는 과거에는 이제 생산성 또 품질 이런 것을 중시하다가 최근에는 안전을 제일 모토로 해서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현대차 그룹이 제일 많은 숫자의 산재사고 사망자를 갖고 있는 것은 그룹의 인원수가 많은 부분도 있지만은 현대차 그룹이 갖고 있는 산업의 특성, 다시 말하면은 제철이라든가 건설, 또 자동차 조립산업 뭐 이런 것을 갖고 있다 보니까 중후장대한 산업을 갖고 있는 데서 오는 어, 재해율과 또 산재 사망자가 어, 추가적으로 생긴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단지 이제 만인율로 계산해서 만 명당 산재 사고로 치면은 산업 전체 평균보다는 적은 숫자로 관리되고 있다는 말씀을 첨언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우리 지-, 증인님 뭐 감사하고요. 다만 이제 아마 평균에서 보면, 어, 그 사망 만인율로 따지면 뭐 낮을 수는 있는데 평균보다, 그러나 대기업 입장에서는 더 경각심을 가지고 운영해야 될 입장이라고 이렇게 보고요. 뭐 그런 평균 수준과 비교하기에는 좀, 어, 적절치 않은 것 같고, 어, 더 큰 틀에서 좀 운영해 주시기를 바라고, 첨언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산재 질병 사망자에 대해서, 어, 승인하는 과정을 보면 평균 한 삼십사 개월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자들의 경우에는 산재 사망하면 사망자도 그렇고 유족도 그렇고 사망으로 인한 아픔이 많은데 또 곁들여서 이런 산재 사망 승인까지 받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회사 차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더 적극적으로 좀 임해서, 어, 산재 사망이 발생한 경우에 산재 처리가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회사 차원에서 좀, 어, 지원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아울러서, 어, 뭐 대기업이거나 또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비중이 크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에 좀 보다 더 적극적으로 앞서 주셔서, 어, 사회적 역할을 하는데, 어, 충분한 소명을 좀 가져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예, 의원님 말씀, 말씀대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실제 그 노사 간의 산재사고 사망자나 질병사고자에 대해서 조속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회사가 갖고 있는, 조합이 갖고 있지 않지만 회사가 갖고 있는 자료를 최대한 협조를 해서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고 있고요. 에, 삼십사 개월에 대한 숫자는 제가 오늘 처음 듣습니다만은 확인해서 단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시간 좀 멈춰주고요. 또 이종혁 증인 좀, 아, 참고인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아까 우리 존경하는 박대수 의원님 질문에 어, 실제 비에이치 의견으로 해서 이게 아, 아까 죄송합니다.
아, 장기호 참고인이셨어요.
아, 장기호, 아, 미안합니다. 예. 좀 시간 다시 좀
시간이 지금 거의 안 남아서 다음번 질의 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네. 예, 윤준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임이자 의원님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